네, 윈도우 인증 구성 요소에 대해서 좀 학습을 하도록 할게요. 윈도우의 인증은 좀 약간 복잡한 것 같아요. 유닉스보다는 조금 더 복잡해요. 기능이 많아서 그래요, 기능이. 자, 구성 요소에는 이 그림 보고 얘기할게요. Winlogon, 네, Control Alt D를 하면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자, 이게 PC 화면이면 이렇게 여기에 이제 문제가 로긴 아이디를 이제 입력하라고 나오겠죠. 물론 로컬 인증인 경우에는 뭐 administrator 또는 뭐 길동홍 뭐 이렇게 앞에 뜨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패스워드를 입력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게 이제 winlogon exe가 돌아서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자, 이거 관련 그 다음에 하는 게 엘사 서버 서비스가 이제 돕니다. 엘사 서버 서비스. 그리고 이 패스워드가 입력이 되면은 요 패스워드가 입력되기 전에 예를 들면 로그 아이디를 logon 아이디, 로긴 아이디를 넣을 때 그냥 우리는 길동홍으로도 넣을 수 있고, 여기 보면 도메인 인증이라는 게 있어요. 도메인 인증, 뭐 예를 들면 코리아 테크 backslash 길동홍. 자, 이렇게 넣으면은 요거는 도메인 인증이에요. 이 ELSA가 이게 로컬 인증인지 도메인 인증이를 구별을 해준다라는 얘기예요. 네? 그러면 이제 도메인 인증이 뭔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거는 네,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인가? 아, 이따가 이제 다시 얘기할게요. 자, 어쨌든 ELSA가 이게 로컬 인증이냐 도메인 인증이냐에 따라서 로컬 인증일 때는 NTLM이 돌고 도메인 인증일 때는 Kerberos가 돌아요. 자, Kerberos가 돌고 로컬 인증이면은 이 SAM이라는 Security Service Manager가 그 로긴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받잖아요. 그러면 이 SAM이라는 사용자 인증 정보가 있어요. 이 매니저가 이름이 같습니다. 위치는 여기 있고요. 여기 DB, 여기 정보를 비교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같으면은 logon을 하는 거고, 같지 않으면은 이제 denied가 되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성공을 해서 들어오게 되면은 이 SRM이라는 Service Reference Monitor가 SID를 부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administrator 같은 경우에는 500번을 부여하고 다른 일반 게스트라든지 뭐 기타 user 같은 경우에는 1000번인가 뭐 이렇게 SID 번호를 받았죠. 대충 이렇게 이제 돌아가요. 자, 그러면 도메인 인증이 뭐냐를 좀 얘기를 해야 되겠네요. 도메인 인증은 예를 들면 서울 어떤 기업이 코리아테크라는 기업이 있는데 여기에 서울 본사에 서버가 이렇게 있어요. 이게 윈도우 서버 뭐 2016입니다. 우리가 실습하는. 자, 이런 경우가 있고 여기 쭉 뭐 인터넷으로 또는 local area network든지 PC가 이렇게 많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이 PC는 예를 들면 공용으로 사용하는 PC라고 봅시다. 그러면 길동홍이라는 사람이 이 PC를 사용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에 local 인증이라고 그러면 여기에 이 SAM 파일에 길동홍이라는 아이디하고 길동홍의 패스워드가 예를 들면 ABC라고 했을 경우에 그 정보가 SAM 파일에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 근데 어떻게 해요? 이 공용에는 없어요. 그 정보가 없다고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인증받느냐? 바로 도메인 인증을 받는 겁니다. 여기 코리아테크라는 도메인명을 여기를 설정을 해 놓는 거예요. 이 전체를 코리아테크 점 뭐 com이라는 도메인을 설정을 하고 이 서버에 모든 이걸 이 공용 PC를 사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인증 정보를 여기다가 수록을 하는 겁니다. 인증 정보를. 네? 아셨죠? 그러면 여기에 power on을 하면은 logon은 누구고 패스워드를 물어보겠죠. 여기에 어떻게 입력을 하냐면 BIOS name이라는 명으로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 코리아테크 backslash 길동홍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도메인 인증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얘가 이 서버에 query를 하게 되는 거죠. 이때 query를 할 때 여기 ELSA가 돌고 ELSA가 아, 이거는 도메인 인증이구나 하면서 Kerberos라는 인증 절차를 받게 됩니다. 네. 그럼 이 Kerberos가 어떻게 하는지를 좀 알면 좋겠죠. 그죠? 이것도 좀 보충 설명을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이해가 되시죠? 네. 자, 그래서 여기에 입력하는 요거를 또는 길동홍 골뱅이 koreatech.com 요 방식을 Fully Qualified Domain Name 방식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거는 BIOS name이고요. 또는 요거를 UPN name이라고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윈도우에서 쓰는 이제 용어다 보니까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대충 아시겠죠? 자, 이 그림을 한 번 더 보고 얘기를 해볼게요. Control Alt D를 하면 이제 winlogon EXE가 돌면서 메시지가 이제 로그온 하라고, 로그인 하라고 이제 로그인 창이 뜹니다. 이렇게, 이렇게 뜨죠. 자, 여기서 만약에 도메인 name, 도메인 인증을 하고 싶다 그러면 그 domain name을 입력을 하고 backslash 길동홍. 자, 이렇게 하면은 도메인 인증을 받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서버에 질의를 할 겁니다. 그냥 local 인증이면은 이렇게 길동홍이라고만 치면 local 인증을 받아서 하게 돼요. 그러면 LSA가 도는 거죠. 그죠? LSA의 NTLM이 이제 돌게 되는 거고, 요 경우에는 LSA에서 Kerberos가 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remote 인증을, 도메인 인증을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local 인증 경우는 NTLM이 돌면서 SAM이라는 Security Service Manager가 SAM 파일을 보고 일치 여부를 하는 거죠. 일치 여부를 확인하는 거죠. 일치를 하면은 SRM이라는 요 모듈이 Service Reference Monitor가 SID를 부여를 한다고 그랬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local 인증일 경우에는 여기 local 로그인이 되는 거고 user init exe라는 게 돌게 되고 도메인 인증할 경우에는 Kerberos 인증 방식을 써서 네트워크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Kerberos 인증 방식이 어떻게 동작하는지, NTLM이 이게 어떻게 하는 건지 요걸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겠지요. 그죠? 그래서 요거는 자세히 좀 다룰 거예요. Kerberos도 제가 보충으로 책에서는 안 나와 있는데 그냥 Kerberos를 인증 절차를 밟는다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는 좀 자세히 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event logger가 로그 파일을 이제 뭡니까? 기록을 하는 거죠. 바로 ELSA subsystem이. 이건 어떤 때 사용하겠어요? Auditing을 위해서 활용을 하겠죠. 감사. 그죠? 또는 침해 사고가 일어났을 때 포렌식용으로 이 로그 파일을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각각 분야에 대해서 또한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LSA, Local Security Authority는 모든 계정의 로그인에 대해서 검증을 한다. 그리고 local과 원격 로그인이 다 포함이 된다. 이름과 SID, Security ID를 매칭하며 SRM이 생성한 감사 로그를 기록하게 한다. 그 다음에 SAM은 사용자 그룹 계정 정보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를 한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 뭡니까? 컴퓨터 관리에서 여기 배웠었죠. 이거는 host OS입니다. Host OS. Host OS에 제가 사용하고 있는 노트북의 윈도우 10 프로인데 사용자 local, 여기 사용자, 그다음에 그룹 정보 이렇게 있지요. 이거를 관리한다라는 얘기예요. Administrator, 뭐 guest, ISMS, owner, 김원 요런 사용자 그룹 계정 정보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하는 게 SAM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SAM은 SAM 파일하고 요 SAM 파일, 사용자 로그인 입력 정보와 SAM 파일에 저장된 사용자 패스워드 정보를 비교해 인증 여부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요 Security Account Manager SAM이라는 서비스하고 이 SAM 파일하고 이름이 같아요. 그러니까 요 매니저인지 SAM 파일인지를 여러분들이 구분하면 되겠어요. 이 SAM 파일은 유닉스 경우에 etc shadow 파일하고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SAM 파일의 위치는 이렇게 되고요. SRM은 이제 계정과 패스워드 일치가 돼서 통과가 되면은 이 SRM이 SID를 부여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SID 기반에 따라서 파일이나 디렉토리에 대한 접근 허용 여부를 결정하게 되는 거죠. 그 결국 뭘 하는 거죠? Authorization을 하게 되는 거예요. 접근 권한. 인증은 authentication이잖아요. 네, authentication. 즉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가지고 로그인이 됐어요. 그 다음에 이 SRM에서 SID 기반으로 해서 어떤 파일은 접근이 가능하고 어떤 파일은 접근이 안 되고 이런 것들을 판별하는 걸 authorization이라고 그랬죠. 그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auditing, 감사 메시지도 생성을 한다. 로그 파일을 생성한다는 얘기예요. 네. 자, 그래서 보면은 이 SAM이라는 파일은요, 이 속성을 보면은 오른쪽 이 SAM 여기를 찾아가서 파일 그 탐색기로 오른쪽 마우스하고 요걸 클릭을 하면은 요 화면이 뜨잖아요. 아, 그러면 이 그룹 및 사용자 이름이 시스템 계정하고 administrators라는 그룹 접근이 가능하게 해놓은 거죠. 그죠? 여기 시스템 사용 권한은 모든 게 다 되네요. 왜냐면 이 시스템 계정은 뭐 administrator보다 더 가장 최고의 그 권한을 갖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든지 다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하면은 요 허용 여부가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local 인증과 도메인 인증에 대해서 좀 자세히 또 한번 또 볼게요. Control Alt Del 누르면 이제 Winlogon 화면이 이렇게 이제 뜰 겁니다. 이건 local 인증이죠. 예. 만약에 이걸 도메인 인증을 하게 된다 그러면 뭐 여기 선택을 해야 돼요. 기타 사용자 뭐 등 해서 요게 되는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코리아테크 domain name이죠. Backslash 뭐 administrator 또는 뭐 위시프리 이런 식으로 그 요 서버로부터 Kerberos를 이용을 해서 인증을 받아서 요 PC를 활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또는 어떻게 쓴다고요? wishfree 골뱅이 요 domain name 명이 koreatech.com이면 이렇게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입력해도 되고 이렇게 입력해도 돼요. 그죠? 요거는 BIOS name 명이라고 그랬고 요거는 이제 UPN name이라고 그랬습니다. 예, 두 가지 방식이 다 가능하다고 그랬죠? 아까 어디서 얘기했죠? 아, 그게 앞으로 나올 얘기네요. 자, 어쨌든 아이디하고 패스워드를 입력하면 이게 ELSA가 인증 정보를 받아서 어디로 보내요? NTLM으로 이제 보내게 되겠죠. 왜? local 인증이니까. NTLM으로 이제 보냅니다. 그러면 NTLM이 뭘 하게 되냐면 hash로 바꿔요. hash값으로. 이 hash값으로 바꾸는 알고리즘이 바로 MD4를 거쳐서 DES라는 대칭키 암호 알고리즘을 거쳐서 이 값을 만든다라는 의미예요. NTLM의 동작 원리가 바로 요겁니다. 그 다음에 SAM이 받아서 이 Security Account Manager SAM이 받아서 SAMDB, 요 SAMDB하고 일치 여부를 보는 거예요. 이게 패스워드를 예를 들면 여기 administrator가 패스워드를 1234라고 입력을 했어요. 입력을 하면 요거를 NTLM 모듈이 뭐야? MD4와 DES 알고리즘을 통해서 hash 값을 만든다고요. 네? 입력한 값을. 그러면 이 hash 값하고 이미 등록되어 있는 SAMDB 안에 administrator의 패스워드인 hash 값, 여기 hash 값이 있겠죠?
요거하고 일치 여부를 본다는 거예요. equal인지 아닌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 NTLM 과정, 패스워드를 입력을 하면 NTLM 과정을 거쳐서 얘하고 비교한다라는 거예요. hash는 다 뭐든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일치를 하면 로그인이 허용이 된다. 그리고 이 NTLM은 Challenge Response 인증 프로토콜이다. 그리고 NTLM에 관련된 거는 좀 자세히 이따가 배우기도 하고요. MD4는 MD5의 그 초기 버전이에요. 128비트로 hash 값이 나오고 리베스트가 이제 개발한 겁니다. 자, 도메인 인증은 아까 도메인 인증을 잠깐 얘기를 했었죠. 우리 서울 본사, 예를 들면 코리아테크라는 기업이 있어요. 이 domain name은 koreatech.com이에요. 그러면 서울 본사에 아까 얘기한 대로 윈서버 2016으로 서버가 있고 그 다음에 팀별로 랜에 연결되어 있는 PC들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 PC는 누구든지 사용을 할 수 있는 공용 PC예요. 네? 예를 들면 여기는 뭐 길동 홍이 쓰고 있고 여긴 길동 홍 2가 쓰고 있어요. 얘는 공용 PC예요. 근데 좀 지리적으로 좀 떨어져 있어요. 같은 본사의 도메인으로 엮여져 있지만 얘는 거리가 뭐 삼성동에 있고 서울의 삼성동에 있고 얘는 어디에 있다고 그럴까요? 뭐 서울의 뭐 북악 뭐 어디 있다고 그러죠? 갑자기 동네 이름이 생각, 아, 대치동에 있어요. 자, 그래서 이 홍길원이, 길동홍원이 삼성동에 위치한 이 공용 PC를 자기가 평상시에 쓰고 있는 이 PC처럼 쓰고 싶은 거예요. 그때 활용되는 게 바로 이 서버입니다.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게 윈도우에서 ADDS라는 서비스예요. 그리고 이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는 이 서버를 도메인 컨트롤러라는 역할을 부여를 합니다. 도메인 컨트롤러, DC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얘는 GC라는, GC인가요? GC, General Catalog인데 어떤 GC라는 역할의 어떤 그 정보를 다 갖고 있어요. 이 뭐죠? 랜으로 또는 인터넷으로 네트워크에 연결되어 있는 모든 자원에 대한 정보를 다 중앙 집중식으로 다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길동홍이 여기 공용 PC에 가서 도메인 인증을 받는 거예요. 도메인 인증을 받아서 이때 사용되는 게 Kerberos라는 인증 절차를 받게 되는 거고, Kerberos.
그런 인증 절차에 따라서 인증을 받아서 성공을 하면은 평상시에 사용하고 있는 PC, 요 PC의 환경과 동일하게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어느 정도? 자, 그래서 도메인 인증은 Control Alt Del Winlogin 하면 인증 정보를 입력하는데, 인증 정보 입력을 할 때 바로 UPN name, 이게 fully qualified domain name 이런 방식이죠. 요 방식 또는 요게 요 방식 또는 요 방식, 네트워크 방식, NetBIOS 방식, 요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company는 요 company.com은 예를 들면 뭐 koreatech.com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요 company는 코리아테크 이렇게 바뀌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길동홍 one이 되는 거죠. 요 PC에서 도메인 인증을 받을 때. 자, 그래서 읽어보면은 이게 ELSA가, ELSA subsystem이 local 인증용인지 도메인 인증용인지를 확인을 하는 거예요. 이 ELSA가. 그래서 아, 이게 도메인 인증용이라, 도메인 인증이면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 이건 도메인 인증이구나. 그러면 Kerberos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DC 컨트롤러에게, 바로 이 서버죠. DC 컨트롤러에게 인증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이 윈도우 서버 같은 경우에는 얘를 ADDS라는 그 기능을 포함이 되도록 프로그램 기능 추가를 해줘야 돼요. 잠깐, 아, 그거는 나중에 설명을 하도록 하죠. 그 다음에 ADDS를 기능을 추가를 해줘야 되고, 얘를 GS로 해줘야 됩니다. GS로 승격시켜 줘야 돼요. 아, GS가 아니라 DS. DC, 참, 아, 죄송합니다. DC, 도메인 컨트롤러로 승격을 시켜줘야 돼요. 나중에 이제 실습을 하면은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시면 이 ELSA가 아, 이게 도메인 인증인지 local 인증인지를 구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도메인 인증이면 이제 이 도메인 컨트롤러에게 Kerberos라는 인증 절차를 통해서 인증 정보를 보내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아까 여기 다 있네요. 요게 도메인 컨트롤러, 윈서버, 만약에 윈도우 서버가 도메인 컨트롤러로 ADDS라는 서비스를 하면서 도메인 컨트롤러를 승격시켜야 되고, 아, GC네. General Catalog가 아니라 Global Catalog라는 그 인증 정보를 다 포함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거 자원에 대한 모든 정보를 여기가 갖고 있는 거예요. 요 GC가. 그래서 예를 들면 길동홍이 one이 요거를 사용하다가 얘를 사용하면 똑같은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노트북이나 데스크탑을 갖고 다니지 않고 어느 위치에서나 anywhere, 같은 환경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이 ADS가 그렇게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가 이제 인증 구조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